자, 다섯 번째 끊어읽기 규칙. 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우리가 무슨 역할을 한다겠다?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항상 끊어 읽어주세요. 알겠습니까? 어, 해석이 어느 정도 잘 될 때까지는 기본적인 끊어읽기 법칙에서 맞춰놓고 여러분이 나중에 말이 잘 되면 이제 쭉쭉쭉쭉쭉쭉 가도 돼요. 알겠습니까? 음. 자, 따라해. Thank you for wait. 말이 맞다 틀리다? 틀리다. 왜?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된다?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나왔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동사를 뭘로 맞춘다? 명사로 만들어 주려면 to 아니면 뭘 붙인다고 했어요? ing를 붙인다겠죠. 근데 전치사 전치사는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래서 thank you for waiting. 따라해. Thank you for waiting. Thank you for waiting. Thank you. 감사합니다. For waiting. 뭐 하는 것에 대해서 기다려 주셔서요. The book. 자, on the desk is fun. 주어는 진짜 주어는 뭐다? The book이다. 그렇죠? The book. 끊어주니까 on the desk. 전치사 플러스 명사 끊었죠? 따라 is. 비동사니까 뒤에 뭐 나온다? 보어. fun은 품사가 형용사, 동사, 형용사. 알겠죠? The book on the desk is fun. The book on the desk is fun. 눈 감고 세 번만 시작.
The book on the desk is fun. The book on the desk is fun. The book on the desk is fun.
오케이. 자, there is a book 하면 주어 동사입니다. 뭐냐면 is가 동사라겠죠? 변이 there is면 뭐뭐가 있다 없다야. 뭐라고요? 뭐뭐가 있다 없다. 뒤에가 주어 나와요. 책이 있습니다. There is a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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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n the desk.
On the desk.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There is a book. There is a book. There is는 뭐라고요? 뭐뭐가 있다 없다. 주어 동사가 바뀌니까 뒤에가 복수가 나오면 뭐가 나오겠어? 복수 동사가 나오겠죠. There is a book on the desk.
There is a book. On the desk.
On the desk.
On the desk.
끊어 읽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전치사 플러스 뭐였다? 명사였다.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자, 있습니다. 책이 있습니다. 알겠어요? There is a book. 원래 이렇게 해도 돼요. There is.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Book. 주어가 짧아 길어? 짧으니까 이렇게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자, 더 깊게 하려면 왜? 선생님 이게 동사니까요. 동사에서 끊어주면 되고요. 따라 There is a book on the desk.
There is On the desk.
이해되셨습니까? 음, 주어에서 끊어준다는 원칙으로 가면 이렇게 가면 되고요.
자, 문장이 길었습니다. Synthetic product. 자, 합성 제품입니다. Such as painting, carpeting, and furniture is found in office and school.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은 such as가 전치사구다. 뭐뭐과 같은이야. 그래서 자, painting 한번 끊어주고요. carpeting 한번 끊어주고요. And furniture 나중에 배웁니다. Synthetic product는 합성 제품이다. 뭐라고요? 합성 제품. 목 같은 페인트나 carpeting이나 그리고 가구들 같은 자, 이런 것들 합성 제품들은 is found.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죠. 발견된다. 여기까지 동사죠. 수동태. 어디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Office나 school에서. 해석되셨어요? 음, 이걸 길게 끌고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synthetic product 이런 제품들 such as paint나 carpeting이나 and furniture 같은 이런 제품들은 is found, are found겠죠? 왜 이게 이게 주어니까 are found 발견됩니다. In office and school. 자, 여러분 전치사 플러스 명사만 가로로 묶어도 해석이 편하다, 안 편하다? 편하다. 알겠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역할은 무슨 역할을 한다? 형용사 아니면 부사의 역할을 한다. Understand입니까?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